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까지 우리는요, 요한복음 십삼 장 말씀을 살펴보았죠. 요한복음 십사 장의 주제를 한마디로 얘기한다면요, 바로 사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에는요, 사랑에 실패한 사람들과 또한 사랑에 성공한 자가 등장합니다. 먼저 사랑에 실패한 자는 누구였냐? 바로 가룟 유다였다라는 거죠. 여러분, 가룟 유다는요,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따르는데 실패한 자였습니다. 왜 그가 그러, 그 원인이 무엇이었을까요? 왜냐면요, 가룟 유다가 원하고 바라던 예수님의 모습과 예수님의 실제가 달랐기 때문입니다. 가룟 유다는요, 예수님이 우리를 로마의 압제로부터 구원하고 해방시켜 주실 그런 정치적인 군사적인 그런 메시아, 그런 해방자, 구원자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예수님은 그런 예수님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가룟 유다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을 따랐는데 알고 봤더니 예수님은요, 세상의 죄를 지고 감당하는 구원자로 이 땅에 보냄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 예수님이 매력적이지 않았다라는 것이요. 자신의 기대와 다른 예수님을 발견하자 그는 그냥 예수님을 떠나버립니다. 그냥 떠나버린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아넘기기까지 한다라는 거죠. 자, 십삼 장에는 예수님을 따르고 사랑하, 사랑하고 따르는데 실패한 또 다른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요, 어제 본문에서 이렇게 예수님께 얘기했어요. 내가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내가 예수님을 목숨 바쳐 사랑하고 따를 것입니다라고 호언장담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예언처럼 그는요, 닭 울기 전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게 됩니다. 자, 가룟 유다, 베드로 둘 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따르는데 실패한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두 명의 사람에게는요, 차이점이 있어요. 공통점은 둘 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따르는데 실패했던 사람들이에요. 자, 그런데 차이점은 뭐냐? 가룟 유다도 나중에 예수님이 죽자 예수님에게 자신이 했던 그 행동에 대해서 후회하게 됩니다. 뉘우치게 됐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 그는 회개까지 나아가지 못한 것이에요. 자, 뉘우침과 회개는 다르다는 것이에요. 회개는요, 잘못된 길로 가다가 돌아가는 것을 회개라고 얘기하죠. 뉘우치는 것은 그냥 내가 잘못했습니다 해서 끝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가룟 유다는요, 다시 은삼십을 돌려주잖아요. 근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냥 후회하고 스스로 자기 목숨을 끊는 것으로 끝난 것이에요. 자, 근데 베드로는 어떻게 달랐냐? 베드로는 예수님이 부활하고 다시 갈릴리로 돌아간 그 베드로를 찾아가시잖아요. 그래서 다시 그 베드로를 부를 때 다시 예수님께 돌이켜 예수님을 따르고, 그가 지금 어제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주를 위하여 목숨 바치겠나이다고 했는데 실제로 주님에 위해서 살다가 복음을 위해 살다가 목숨 바쳐서 죽게 되잖아요, 베드로는. 여러분, 우리도 가룟 유다와 이 베드로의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하고 따르는데 때로는 실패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해야 되는 건 뭐냐? 그럴 때 주님은요, 우리에게 또 다른 기회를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이에요. 때로는 실패하고 넘어져도 돌이킬 기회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우리가 사랑의 주님을 사랑하고 따르는데 실패할 때마다 다시 회개하고 돌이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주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요한복음 십삼 장에는 이렇게 사랑에 실패한 사람들이 있는 반면 또 사랑에 성공한 사람이 있다라는 거죠. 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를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요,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셨어요. 스승이 당시에 제자의 발을 닦여준다는 거, 종처럼 낮아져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준다는 것은요, 대단한 거예요. 예수님은 자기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땅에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던 것처럼 낮아지시고 섬기는 그 사랑을 보여주셨다라는 것이에요. 또한 여러분, 예수님이 발을 닦아준 그 제자들 가운데는요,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사람도 있었고 가룟 유다도 있었고 자신을 배반할 베드로와 같은 사람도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전지하신 분이잖아요. 그 사실을 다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품고 사랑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랑은 위대한 게 뭐냐? 자신을 배반하는 사람들까지 품고 끝까지 사랑하신다라는 것이에요. 또한 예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자기 목숨까지 희생하는, 십자가에서 희생하시는 그런 분이시라는 거죠. 예수님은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셨을 뿐만 아니라 남아있는 열한 제자들, 이제 가룟 유다가 떠났잖아요. 열한 제자들에게 명령을 하십니다. 어떤 명령을 하셨냐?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리고 그런 사랑을 하는 것이 바로 제자의 삶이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이요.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고 따르는 사람들이 바로 제자죠. 여러분, 그리고 그 제자라는 것의 증표가 뭐냐? 바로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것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다 알죠. 서로 사랑하라는 이 예수님의 명령. 그리고 저와 여러분 모두 사랑하며 살려고 노력하고 있잖아요. 저도 그걸 다 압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 서로 사랑하라는 그 예수님의 계명, 명령 앞에 붙여져 있는 수식어라는 것이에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기준 속에 우리의 노력에 말하는 그 사랑이 아니라 우리가 도달해야 될 목적지가 뭐냐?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내 기준의 사랑이 아니라 예수님의 기준에 맞는 우리가 그곳에 도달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어제 제가 얘기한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자입니다입니다. 여러분. 내 기준의 사랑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려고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야 돼요. 지금 한 번에 내가 이 정도밖에 안 하는데, 내 사랑의 실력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만큼 도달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매일매일 사랑의 깊이가 우리가 더 깊어져야 되고 넓어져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의 말씀 또한 남아있는 이 열한 명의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요, 정말로 이 땅에서 제자들이 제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셔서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죠. 또한 이것은 우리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저와 여러분을 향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자, 어제 본문은요, 삼십삼 절에 이런 말이 있었어요. 십삼 장 삼십삼 절에 작은 자들아, 여기서 작은 자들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부르는 명칭이죠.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라고 얘기했어요. 자, 예수님은요, 제자들에게 내가 잠시 너희를 떠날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것이요. 여기서 예수님이 잠시 떠난다는 거, 그리고 그곳에는 너희가 갈 수 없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십자가의 죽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이 열한 제자는요, 예수님과 삼 년 동안 동거동락했던 제자였어요. 그리고 우리가 따랐던 이 스승이 갑자기 나는 너희를 잠시 떠날 것이라고 발언을 하니까 제자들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마음이 동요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요. 그래서 그들의 마음 속에 근심이 찾아오고 두려움이 찾아왔다라는 거죠. 자, 근심하고 있는 제자, 마음이 지금 동요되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요. 자, 오늘 말씀 우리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자, 예수님은 지금 근심하고 있는 제자들을 위로하면서 근심하지 말라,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요, 말씀으로 위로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은요, 그냥 위로의 말씀만 주는 것이 아니라 또한 이 근심을 너희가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오늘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요, 누구나 근심과 두려움은 경험하게 됩니다. 자, 나는 살면서 아무 근심 없다, 걱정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분 계시나요? 아무도 없죠. 저도 걱정하고 근심해요. 자, 근심과 두려움은 찾아오는 것이에요. 이 세상에 살면서, 이 세상은 완, 이 세상은 죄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예요? 위로가 필요하죠. 소망이 있어야 되죠. 자, 우리에게 참된 위로와 소망을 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주님 예수님이시라는 것이에요. 우리를 어떻게 위로하시고 어떻게 소망을 주십니까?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말씀을 읽어야 될까요? 왜 말씀을 붙잡아야 될까요? 왜냐하면 그곳에 바로 참된 위로와 소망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붙잡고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이 오늘 어떻게 말하고 있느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여러분, 우리가 근심을 쫓아낼 수 있는 비결, 몰아낼 수 있는 비결이 바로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믿음이라는 것이에요. 믿음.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이란 누군가를 신뢰하는 것을 믿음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죠. 또한 믿음이란 나의 삶을 믿음의 대상에게 맡기는 것을 믿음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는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를 돌보시는 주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 예수님은요, 우리가 전적으로 신뢰할 만한 대상입니다. 예수님을 신뢰하십니까? 전적으로 신뢰하십니까? 지난 주일에 목사님이 이 얘기를 했죠. God is good all the time. God is good all the time이에요. Sometimes가 아니라는 것이요. 우리 주님은요, 항상 선하신 분이에요. 가끔 선한 분이 아니라는 것이요. 여러분, 진짜 주님이 항상 선하시다고 우리가 믿는다면 그 선하신 주님을 우리가 항상 신뢰하며 살아야 돼요. 그 선하신 분 앞에 우리의 근심, 염려, 걱정을 맡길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항상 선하신 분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주님께 내가 지고 있는, 내 어깨에 무겁게 지고 있는 그 걱정, 근심거리를요, 이제는 주님께 맡기십시오. 여러분, 저도요 근심 걱정이 많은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저도요 항상 어깨가 뻐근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항상 제가 뭐 이제 허리 디스크도 있고 목 디스크도 있으니까 어깨도 당연히 아픈 거라고 생각하는데 때로는요 제가 스트레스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 왜? 그리고 그 스트레스는 자꾸 내가 짐을 지려고 할 때 찾아오는 게 스트레스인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 그 인생의 무거운 짐을, 염려를요 다 주님께 맡기십시오. 그럴 때 우리가 경험하는 게 뭐예요? 바로 하나님의 평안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평안은요, 우리가 근심 걱정을 다 주님께 맡기고 항상 선하신 주님을 신뢰할 때 찾아오는 것이 평강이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계속해서 우리 너무나 잘 아는 이 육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괴로울 자가 없느니라. 자, 요한복음에는요 예수님의 자기 선언이 계속 등장하죠. 예수님은 나는 누구다, 나는 선한 목자다, 뭐 나는 생명의 물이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또 한 번 ἐγώ εἰμι, 나는 누구누구이다라고 예수님이 자기 선언을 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선언하십니까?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만이 유일한 길입니다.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구원의 길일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유일한 길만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야 될 유일한 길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그 천국 가는 문제, 그 구원의 문제만 해결하신 분이 예수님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갈 때도 우리의 삶 속에서 구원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시라는 것이에요. 주님이 진리이시고 생명이시기 때문이죠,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주님만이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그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우리도 그가 가신 그 길을 걸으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주님이 걸으신 그 길을 따라 사시는 주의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여러분, 오늘 이 설교 말씀을 제가 준비하면서 저에게 떠오른 말이 바로 오늘 설교의 제목이에요. 예수의 이름. 여러분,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는요, 근심 걱정은 찾아옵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예요? 예수의 이름을 믿고 신뢰하는 것이에요. 또한 우리가 진정 믿고 따라야 될 그 대상, 그리고 따라가야 될 그 길이 바로 예수의 이름이라는 것이에요. 마지막으로 우리는요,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될까요? 왜냐면요, 예수의 이름이 능력이고 삶의 비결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예수의 이름에 능력이 있음을 진정 믿는다면요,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에게 이제 마지막으로 떠오른 찬양은 무엇이냐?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저는 이 찬양이 저에게 계속 따라왔어요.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여러분, 예수의 이름 안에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누구입니까? 우리는요, 이 예수를 소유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의, 예수를 소유한 사람으로서 그 예수의 이름을 붙잡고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그 비결, 어제의 말씀은요, 예수, 주님의 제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면서 사는 것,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사는 사람들을 바로 예수님의 제자라고 얘기했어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제자는 과연 누구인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따른다라는 것은 바로 무엇인가라는 것을 이야기할 때 저는요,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붙잡고 사는 사람이다. 예수의 이름을 믿기 때문에 그분을 온전히 신뢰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의 이름을 믿고 그의 길을 따르는 사람들이 바로 예수의 제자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예수의 이름을 붙잡고 예수의 길을 걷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우리가 함께 예수의 이름으로 모여 예배하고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고 예수의 이름의 말씀을 듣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수의 이름은 존귀한 그 이름입니다. 예수의 이름은 능력의 그 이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 우리는 걱정, 근심, 두려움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이 혼란스럽고 동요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믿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불신할 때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이 근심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믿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향한 믿음, 세상을 향한 믿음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을 향한 그 믿음을 갖는 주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근심이 찾아올 때마다 주님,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참된 위로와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시고 오늘 말씀 들은 것처럼 예수의 이름을 믿고 예수의 제자의 길을 걸으는 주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기도의 제목이 있다면 주님은 항상 선하신 분이라는 것을 믿고 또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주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